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비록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진 못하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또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임재하여 주셔서 주님의 크신 사랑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온맘 다해라는 찬양을 하고 싶은데요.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주님과 함께하는 고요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 나를 너무나 잘 아시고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나 또한 온맘 다해 주님을 사랑합니다. 온맘 다해 주님만 섬기겠습니다. 라는 고백의 가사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할 때 우리도 이 고백을 담아 찬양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저도 온맘 다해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온맘 다해 주님만 섬기며 따르겠습니다. 우리 이 고백을 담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저희 한 명 한 명 불러주셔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온 마음 다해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만 따르겠습니다라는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문제들, 특별히 이해할 수 없는 것들, 해석하려고 해도 해석되지 않는 문제들이 만날지라도 그 문제에 빠지지 않고 나를 너무나 잘 아시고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얼굴만 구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제가 순종하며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말씀 선포하시는 라 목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 깨달음을 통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미리 예비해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5장 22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들은 후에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욱 간절히 내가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제목으로 라 목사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신명기 5장 22절에서 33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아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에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함께 읽은 말씀 신명기 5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에는 십계명을 전한 후에 그 들은 백성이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백성에게 사는 길을 말씀하시죠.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고 읽고 묵상하는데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33절에 있는 이 구절이 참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너희가 살 것이요. 아멘. 너희가 살 것이다. 살길 바랍니다. 살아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앞부분의 말씀들을 쭉 묵상하는 가운데 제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욱 간절히 내가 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욱 간절히 내가 살기를 원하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살기를 원하십니다. 질문이 생겼어요. 내가 살 수 있는 길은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오늘 이 질문에 초점 맞추어서 내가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 마음을 느끼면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22절 쭉 읽어보면 두 돌판이라는 말씀이 끝부분에 나옵니다. 두 돌판. 이것은 십계명에 새겨진 두 돌판이죠. 이 두 돌판을 주셨는데 23절부터 26절까지 보면 이 백성들의 고백이 나옵니다. 22절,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즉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여기에서 너희가 라는 말과 내게 나와, 그다음 24절 첫 부분에 말하되, 백성이 십계명 두 돌판의 말씀을, 십계명을 듣고서 나와서 말했다라는 것이에요. 말한 내용 가운데 이 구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25절 첫 부분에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죽지 않고 살기를 원합니다 라는 겁니다. 우리는 죽기 싫습니다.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사는 방법이 무엇일까? 27절 보십시오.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백성들이 모세에게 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좀 들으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게 그 다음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에게 전해 주십시오. 중요한 고백을 또 합니다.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우리가 그것을 듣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행하겠습니다. 와, 기가 막힌 고백이요, 기가 막힌 결단입니다. 백성들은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정확하게 파악했습니다. 사는 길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다. 우리가요, 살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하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내가 어떻게 이런 결심을 하지? 라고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말과 자신의 결단에 자기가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기도를 하고 있지? 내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지? 내가 어떻게 이런 기특한 말을 하지? 그럴 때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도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 결심을 했다는 거예요. 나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당신이 꼭 다 듣고 우리에게 전해 주십시오. 우리가 듣고 행하겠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 이 말을 들으시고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러니까 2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이 말씀 가운데 여호와께서 중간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을 들으셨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을 듣고 계십니다. 믿음의 말을 하십시오. 기특한 말을 하십시오. 이런 결단의 말을 하십시오. 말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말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지켜주십니다. 근데 그 28절 끝부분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들은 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무슨 뜻입니까? 옳은 생각했어. 옳은 결단했어. 그래, 그 결단이 맞아. 그 말이 맞아. 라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셨습니다. 오늘 큐티하고 묵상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시간에 당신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반응하시는 말과 결단을 하십시오. 내가 들은 즉 네 말이 다 옳도다. 내가 들어보니까 네 말이 옳다. 그런 결단이 있길 바랍니다. 그런 고백이 있길 바랍니다. 참 하나님 마음이 좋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는 길을 말씀하세요. 29절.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먼저 이렇게 말씀하세요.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저는 이 말씀으로 당신의 인생을 축복합니다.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어떻게 해서요? 첫 번째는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돼 있어요. 말씀을 듣겠습니다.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어떤 마음을 품는가가 인생을 좌우합니다. 도둑의 마음을 품으면 도둑질하게 되고, 사기꾼의 마음을 품으면 사기치게 되고, 살인의 마음을 품으면 죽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지키겠습니다. 이 마음을 품으면 말씀을 듣고 지키게 되고 올바른 길을 가게 되는 거죠. 항상 이 마음을 품어라. 그리고 두 번째는 나를 경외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라. 예배자로 살라. 그리고 세 번째로 기도했어요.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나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어떤 사람을 존경한다는 것은 그의 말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꼭 명령을 지켜라. 그래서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복을 받는 비결, 살 수 있는 비결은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지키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십시오. 그런데 오늘 말씀 읽어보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바로 뒤에 30절에 나옵니다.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이 말씀에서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삶의 현장으로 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신비한 체험을 하고 아무리 대단한 결심을 하더라도 삶의 현장으로 가야 합니다. 영성은 삶의 현장에서 판가름 납니다. 아무리 대단한 결심을 하고 대단한 고백을 하고 대단한 결단을 하고 맹세를 해도 삶의 현장에 가서 부딪히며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렇게 말씀 묵상하고 살고 있는 현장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 그 현장에서 말씀을 따라 사십시오. 그러면서 모세에게 31절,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이 말씀 가운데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이 시간이 중요합니다. 이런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곁에서 말씀을 들어야만 전할 수 있는 거죠. 이것이 모세 따로 백성 따로가 아니라 당신 안에 하나님 곁에서 말씀을 듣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또한 당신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삶의 현장에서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 듣고 사는 것, 이 두 가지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 가운데 말씀을 깊이 듣고 전하는 말씀의 사역자들이 중요합니다. 그들을 위해 꼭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됩니까? 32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무슨 뜻입니까? 우왕좌왕 살지 말라. 갈팡질팡 살지 말라. 방향 잡지 못하고 살지 말라. 방향을 정하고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살라. 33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분명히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도를 행하라. 하나님 말씀을, 모든 도, 모든 말씀을 행하라. 그럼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는 살 것이다. 두 번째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세 번째는 너희의 날이 길리라. 이게 다 사는 거죠. 오늘 말씀 붙들고 준행할 때 당신의 영혼도 살고 몸도 살고 관계도 살고 인생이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욱더 내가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살기를 원합니다. 살 수 있는 법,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붙들고 생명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에 당신이 살고 당신을 통해 오늘 누군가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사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먼저 내가 살고 나를 통해 다른 사람이 살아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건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흩어져서 예배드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